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일단은 통과했네요. 아름다운 것. 나를 탐미한다. 라네. 수호의 비늘, 삽, 맹독을 담은 병, 중독 확률, 전멸한 어쩌고저쩌고도 있네. 뭐가 굉장히 많네요. 맹독을 담은 병, 맹독병. 그걸 빼고 하는 것도 나아 보긴 하는데. 유감. 횃불을 차라리 지금 밝힐까? 이미 꽉 차있네. 그럼 이거 하나 버리고, 일단 이거 하나 챙기고. 약초를 버려야 될까요, 여기서? 아, 약초 아까운데. 4짜리가 또 뭐가 남아있나? 아까 밥밖에 없다고 했죠? 그럼 버려야겠네. 아, 밥은 이미 꽉이니까 의미 없고. 근데 비늘? 강력한 방어 효과를 아, 피해가 0이 된다. 소모품이네. 소모품도 있네요. 소모품. 그럼 바로 써? 바로 써 그러면. 고민할 거 있나? 이렇게 챙기면 됐죠? 이렇게 여기까지. 자, 함정부터 바로 시작이네. 또 여기는 데미지가 3데미지 한번 들어오고 끝이고, 80, 70, 80 이러면 되겠다. 데미지가 조금 아프긴 한데 바로 나왔네. 음식 하필이면 또 넌센스입니다. 넌센스네. 예. 약초 버리니까 바로 약초 나오네요. 기가 막히게. 자, 이 방으로 또 이동. 턴에만 죽지 말아라. 어떻게든 해볼라니까. 바로 적과 조우. 얘 잡아야 되는데 당신도. 일러올 수 있는 애가 몇 없지? 기절? 기절? 오케이, 기절. 그 다음에 속도 높여서 회피 깔아주고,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그 다음에 휘감기, 중독 데미지, 선단, 센터, 표식 찍힘 상태, 찌르기, 8, 15, 8. 아, 안 죽었네? 이렇게 하면 한 놈 잡았고, <laughs> 한 번 막았네. 예, 한 번 막았네요. 이렇게. 넌센스긴 한데 막았으면 됐지. 8. 일단 한 번 더 피하고. 이러면 엄청 잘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네. 29를 맞추냐 어떻게. 대단해. 4, 5. 일단 회복 좀. 얘는 오케이, 잡았고. 아, 15, 19. 한 번 더 기절. 아, 실패했네. 이걸 피해버리냐. 이거 3중첩 되나요? 되네. 찌르기. 오케이. 덜 맞았다. 200원.
Be wary.
증서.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자꾸 뭐가 쓰게 만드네. 하지만 이거 버리고 이거 챙겨야지. 전투는 없죠? 이 방에? 이 방에 전투 없으니까 일단 불 밝히고 입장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오케이. 어떻게 보이냐 이제. 여기 전투, 골동품, 함정. 함정. 한만 가서 얘로 이제 여기서 자루 하나는, 아, 비어있는 자루네. 푸구만. 일단 비어있고, 다음으로 가는 길은 일단 전투네요. 피가 기사님이 너무, 아니 성전사님이 너무 위험한데? 이것도 음식이고, 이거는 한 번 더, 아, 80% 실패했네.
Ambushed by foul invention.
야, 슬프다. 해놓고 입장하기 전에 한 번 더 빨고.
The match is struck.
13, 15.
A blazing star is born.
제발 기습 떠라. 기습 떠줘야 된다. 아, 저애 둘이야. 많이 떴네. 하필이면. 아! 회피 떠버렸네 이게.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회피가 떠버리냐 여기서. 얘가 방어가 33, 명중 85, 피해 15. 얘가 불경은 아니지? 불경한 애는 아니니까. 방패, 표식, 정신고발, 한 놈씩. 하, 역시 방어력이 높으니까 이게 안 들어가네. 3.
오케이, 피했고. 얘는? 아, 못 피했다. 아, 팔 들어가네. 더듬는 후리기. 생각보다 잘 맞춘다? 얘 회피가 많이 높은데? 회피를 높여봐야 소용없다 이건가? 스트레스 가중. 스트레스가 막 터질라 그러네. 어? 아니 왜 미쳐? 아, 확 밀려났다. 이면 네, 여기서도 되네. 쓰레기가 통하네. 심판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기절부터 어떻게? 기절시키면 아, 도발로 지지고 회복이 절실해지네 점점. 제발! 오케이, 잡았다.
Eradicated.
일단 다 올라갔으니까 이걸로 깎아야지. 치명타만 안 뜨면 되는데 이제 점점. 오, 제발!
A devastating blow.
오케이, 한 놈 잡았다. 근데 어째 이거 피 갈망 다음부터 이 채팅창이 좀 무서워졌네. 이걸로 깎아먹고 7로 회복하고 7. 오케이. 찌르고 1 남았네. 스트레스 깎아먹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이걸? 한 턴 더 개겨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한 턴만 더 개겨보자. 이게 몇 턴째부터 뭐가 뜨죠? 오케이, 피했다. 한 턴만 더 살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로 해체 한번 찌르고 회복으로 체력이 좀 낮은 애가 18, 23. 그러니까 이 턴 오래 가면은 적들이 그러니까 추가된다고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명 이런 데서 나오는 게 그러니까 추가된다 그러면 좀 쫄리니까 그전에는 가려고 하는데 뭐 10턴 넘어가야 되나? 18에 13에 예. 아, 지원군이라 그래요 그것도? 아, 예. 그러니까요. 지원군. 일단 많이 깎았다 이제. 이쯤 했으면 보내줘야지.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만만치 않구만. 방패, 중독 기술 확률, 중독 저항, 회피, 회피니까 안되고, 버릴 거 없다? 없다. 버릴 게 없구나. 경찰, 전투, 골동품 바로 들어가네. 제발 여기서 전리품 뭐냐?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되게 많이 나긴 많이 나온다. 걸어내야 한다. 이건 뭐냐? 모이라가 병에 걸렸다. 썩은 공기를 마셨기 때문이다. 행운의 동전을 걸어보겠다. 난 함정 따위에 빠지거나 당하지 않을 것이다. 딱 flag 세운 거죠. 당하리라는 flag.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제발 기습! 아, 안됐네. 기습 실패네. 제발 금 기절. 일단 먼저 잡아놔야지 얘는. 네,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2 데미지. 방어 좀 된다고 좀 덜 들어오긴 하네. 그래도 2, 3, 3, 4. 약해 약해. 아! 피했다. 이걸 피하냐? 아, 스트레스 가중 제발. 아, 못 피했어. 13. 마음이 많이 아프다. 자, 이번 턴엔 얘부터 기절 좀. 16이라 이게 뜰 수는 없겠죠. 피해가 많이 아쉬워. 4, 4. 더듬는 후려치기. 오케이, 피했고. 그래도 자, 찌르기로 넌 일단 잡고. 스트레스는 30대면은 안정권이지. 이걸로 회복. 오, 좀만 더 버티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빛나라. 아, 맞네. 빛나라. 3, 3 들어가네요. 딱 하필이면. 데미지 들어가는 사이즈가 너무 안성맞춤이다. 업장 또 깨졌다. 우리는 도사리는 악을 차단하였다. 지금 화면은 안 보이죠? <laughs> 딴짓을 제가 해놔가지고 아마 안 보일 겁니다. 화면엔 안 보이실 건데 이게 이 몹이 아닌가? 다시 회복. 이것도 회복.
분노 후려치기 데미지 3. 끝났죠?
Precision and power.
은근히 세, 방패 파괴자가. 이렇게 횃불 나이스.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일단 이번 방은 전투 없고. 예, 정말 좋은데 무슨 일이 또 있나요? <laughs> 양날의 칼? 아까 전에 그것 때문에요? 과거에 그것 때문에? 이상한 게 뜨긴 떴었죠? 아까 분명. 아, 피가 안 많다. 피가 많은 편은 아니죠? 그건 인정. 절대 많다고 할 순 없지. 조금 아쉽다. 1만 더 됐으면 딱 와. 완벽했는데. 아, 그래요? 실수하면 제일 많이 죽어요? 그럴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2, 아, 좀 피해 좀 주지. 그래도 나는 회피 높은데. 피하지를 못하네. 8. 거듭 후려치기, 오케이. 했고, 맨 먼저. 스트레스 관리는 좋은데, 레벨을 좀 올려야 되나? 6, 4. 죽진 않네. 우와. 겁나 세게 맞았다. 얘도 아프게 맞았네, 확실히. 일단 그럼 너부터 잡고, 스트레스가 20, 10, 30. 제일 높네, 자기가. 힐링 좀 하고, 자기. 일단 힐링 좀 하고, 일단 한 번 더 깎아놓고, 이걸로 회복 좀 땡기고, 7. 아, 또 맞았네. 4? 은근히 세다, 계속. 세게 들어온다? 방어가 많이 높여놨는데. 21, 9, 12, 17, 21. 얘 낮춰놓고. 이게 뭐 올라가는 거야? 아, 많이 올라가는구나. 격려의 함성. 격려 한 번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피가 떴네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네요. 피를. 근데 이거 피 먹이면 안 되는 거였나 설마? 그렇진 않겠지?
근데 피라는 게 그 안뜰 그건가요? 그 무슨 핏빛 남자? 무슨 DLC 같던데 보니까? 제가 그냥, 예, 일단은 DLC를 다 깔았거든요. 그냥 다 깔고 시작했는데 뭐 이제 나무위키라든지 커뮤니티들 보다 보니까 실수한 듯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어째.
Back to the pit.
<laughs> 그냥 안 깔고 했어야 됐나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한데, 난이도는 일단 최저긴 하지만 그래도 꼬인다면? 아, 맞았네. 기절? 기절해버렸지. 감. 설마 얘도? 기절? 아, 저항했네. 다행이다. 기절은 진짜 아니지. 다음은 얘 차례.
Another one falls.
하나씩 하나씩 잘 잡고 있긴 한데 일단 11, 6, 12, 17. 훌륭하네. 광대 하나 끌고 오면 스트레스 관리가 너무 잘 돼요. 일단 스트레스 걱정은 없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일단 회복을 많이 해야겠네요. 여기서 구미방이 회복방이지. 울면은 독 걸리나? 저항했네. 장난치고 있을 시간은 없다. 증원을 부르는 걸 수도 있으니. 어? 안 죽었네? 왜 자꾸 물어? 어, 설마 독? 아, 독 걸렸네. 독 걸려버렸네, 하필이면. 한 번만 더. 일단 살아야죠.
Executed with impunity.
와, 데미 잘 들어갔다. 피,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피저주. 그러면 안 되는 것 같다, 어째. 1,000원? 하나 끄고, 돈 챙기고. 네, 복귀네요, 일단. 복귀 쭉 가면 되니까. 뿌리, 아, 이게 갈망에 빠졌습니다. 근데 세졌다, 핏빛 갈망이? 피 먹이면은 원래 안 되는 건가? <laughs> 왜 세졌지? 너무 생각 없이 매겼나? 여기도 한 번 더 전투하기가 버리네, 이렇게. 여기서 함정, 1, 해제.
불은 밝힐 필요 없을 것 같고, 대신 한번 뒤로. 자, 과연? 안 싸우네? 싸울 줄 알고 쫄았는데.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여행자의 천막. 이건 뭐지? 잠깐만요. 여행자의 천막. 여행자의 천막이 스트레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정찰일 수도 있고 스트레스일 수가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다. 스트레스일 수 있으니까 네가 하자. 중품 아이템. 여기서 아이템을 주네. 와, 아까운데? 겁나게 아까움. 네, 버릴 게 없지. 일단은 다 가져가 봐야 되니까. 유감. 그래도 이건 봐야지. 어? 다리우스 일지 마지막 거다. 손끝이 차갑다. 맥동하는 괴물들에게 당했다. 떡이 되었다. 이는 혼돈이다. 예. 아, 최종 던전 같구나. <laughs> 예, 혼돈. 기는 혼돈이다. 기는 혼돈. 예, 크툴룬가? 피. 미쳐가네. 드디어. 미쳐가네. 짓밟힌 일지. 승리했고 계속 나아갔다. 이건 먹을 거니까 관계없고, 불 좀 밝히고, 다시. 아무것도 없고, 이제 남은 데만 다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거죠. 해독제. 탑 하나. 탑 쓸 일은 없어서 다행이다. 근데 먹을 거를 엄청 쏟아 먹기 시작하네 이제. 슬슬. 좀 위태위태스러운데 이제. 네, 근데 이제 긴 던전은 엄청 기네요 진짜. 예. 비할 데가 없었네. 너무 길다. 일단 뭐 캐릭터 빨로 지금 스트레스 관리 되고 있는데 얘는 좀 너무한데. 자꾸 허기져 하는데 이거? 김이 안 좋다 어째? 남겨진 짐, 자물쇠, 값나가는 물건들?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밥은 오케이지.
남겨놓고 갈 게 없고 700원짜리지만 아깝지만 뭐 못 본 걸로 그렇지. 이렇게 해서 시작부터 함정이네. 70, 9, 5, 50, 90. 상대가 의외로 좋다. 힘이 이쪽으로 갈망이 막 터져나가네. <clears throat> 근데 피가 또 나오나? 나와야 할 텐데 이렇게 되면. 나가는 물건들. 오케이. 나오긴 나왔네. 10. 얘한테 폭력을 갈망합니다. 피해가 올라가고 속도가 올라가고 저항도 올라가네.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이게? 좋아해야 돼, 나쁜, 좋아해야 돼, 싫어해야 돼 이거를. 미묘한데? 불 밝히고 입장. 근데 횃불을 또 다 써가네. 슬슬 좀 조마조마한데? 잘 써야겠다 이제. 기절부터. 피해가 올라간 게 좋은 거겠지? 이미 일단 되게 좀 낯선 상황이라. 피해 욕망. 사이라 난 다시 태어났다. 스트레스 엄청 거네. 견돌진. 회피는 없었지? 1피해. 얘도 그러면 출혈 걸릴 거고. 출혈을 풀었고 견돌진. 피했다. 만다행. 걔가 좀 빠르구나 상대적으로. 돌진을 계속하네. 이렇게. 그 중에 또 회피도 잘하네. 광견돌진이라. 광견. 그럼 피해복 좀 어떡해? 25, 32까지 올랐네. 그러면 고발 때리면 두 마리 잡고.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스트레스가 18, 16 깎아주고. 찌르기로 1짜리 먼저. 자꾸 이거 자꾸 무섭네. 보고 있으면. 이 와중에 피했네. 일단 이걸로 또 스트레스가 13, 10, 16. 나 먼저 올리고, 아니 깎고. 그 다음에 회복을 엿다 때려박고.
The wounds of war can be But never hidden.
와, 치명타. 겁나 세게 맞았다. 일단 잡았으니까, 그치? 일단 돈 더 못 챙기고 야영을 한 것 같습니다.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랜덤이고 스트레스 받는 거였죠, 이거? 스트레스가 없는 니가. 아, 스트레스였다. 확률은 기적이라니까. 하여튼 장애물이 있다. 장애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비밀방? 열쇠가 내가 있었나? 열쇠도 있고. 비밀방? 여기죠, 비밀문. 그럼 이렇게 가야겠다. 근데 이거 버틸 수 있으려나 이걸? 뿔이 조금 불안한데. 뿔 두 개라. 똥품. 이때 필요한 거는 화투뿔인데? 좀 먹고. 보물 제발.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한 건 안 나오겠지? 여기서는 전투는 없죠 일단. 횃불 밝혀야 되는 건 마찬가지지만. 장애물 좀 쓰고.
Nature herself, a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malformed with misintent.
횃불 오케이. 제일 반갑다 횃불. 아! 갈망, 욕망, 횃불, 횃불, 횃불. <laughs> 이 딱 필요한 만큼 가져오기가 힘드네. 힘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퇴약 진다. 퇴약이라니. 딱 이렇게 되면 기습은 실패했네. 회피 회피 1, 2, 1. 찌르기로 일단 얘부터. 아, P2 남았네. 겸일세. 내가 내게 주는 거를 모욕하지 마라. 얘 빼고 걸렸네?